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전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오늘도 구리보물섬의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사장님! 야, 사장님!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첫 곡 함께 할게요. 네, 이문세 가을이 오면 듣고 오실게요. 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일 목요일 첫 곡 이문세의 가을이 오면 듣고 오셨습니다. 이 확실히 구월로 접어들면서 이 가을은 우리 곁에 성큼 다가왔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이러한 느낌은 이 아침 저녁 불어오는 이 선선한 바람과 이 밤 깊은 새벽에는 이 서늘한 느낌이 들 정도로 어, 그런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음, 땀 흘리는 양도 적어지고 샤워, 샤워하는 횟수도 줄어들고 새벽에 잠자리에서 깨어나는 횟수도 확실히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청취해주고 계시는 분들은 뭐 어, 가을이 오면 무엇을 하고 싶은지 또 궁금해지긴 하는데요. 이 아마도 이 소소한 바람들 많, 이 많겠지만 바람들도 예, 많겠지만요. 제일 바라는 것은 이 코로나십구의 박멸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 나름의 방식대로 음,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있어도 나름의 방식대로 가을을 잘 즐겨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 시간이 점점 갈수록 이제 점점 이제 추워지겠죠. 예, 겨울이 오기 전까지 우리와 함께할 이 가을, 어, 이번 가을도 코로나십구로 뭐 인해서 고스란히 뭐 만끽할 수는 없겠지만 코로나십구로 정말 조심, 일구 정말 조심하시면서 가을의 전경, 예, 뭐 그 광경을 눈의 즐거움, 네, 오곡백과가 익어가는 음식으로는 또 이 입의 즐거움, 그리고 음악과 다양한 이야기로 함께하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구리보물섬에서 또 이 귀의 즐거움으로 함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불꽃, 어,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예, 힘차게 예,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두 시부터 세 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을 찾아 떠나는 시간이죠. 음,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입니다.
자, 구리 보물섬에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어요. 첫 번째 코너는 돛을 올리고인데요. 돛을 올리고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이죠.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두 번째 코너는 엑스표를 꼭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있는지 어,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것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이에요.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음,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해드릴게요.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포털 사이트에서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셔서 함께해 주실 수도 있고요. 아, 그리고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문자, 단문의 문자 보내주셔도 여러분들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번호 저장해 주시면요, 카카오 친구 딱 되시는데 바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어, 저장 안 하고 그냥 카카오톡에서 검색창에 이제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함께 해주시면 장문의 메시지, 다양한 메시지로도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아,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요. 카카오톡 친구도 잊지 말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요. 우리들의 본격적인 보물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재채기 할까 말까. 음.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양희은의 가을 아침이었습니다. 이 가을이란 계절은 이 사계절 중 가장 살기 좋은 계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음, 뜨거웠던 여름 햇살의 더위도 덜, 뭐 덜하죠. 그리고 이 태풍이나 장마처럼 자연재해가 어, 그리고 또 이 개인 심신에 이상이 없는 한 오곡백과 풍성하고 먹거리가 아, 많으니까 뭐, 뭐 진짜 기분 좋은 그런 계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 그런 이유여서여서 그런지요, 이 시기를 잘 지내고 한 해의 결실을 걷어내는 감사함을 기리기 위해서 또 일 년 중 가장 큰 대보름달을 맞이하여 한가위 대보름 추석이 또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구월 이십일일 화요일이 추석이라서 앞뒤 월요일과 수요일이 빨간 날로 또 함께하고 있고, 그리고 토요일과 일요일이 함께하고 있어서요. 세어보니까 오 일 동안 추석 연휴를 보낼 수 있게 되었더라고요. 보니까. 아, 뭐 돌아오는 금요일 내일이죠. 뭐 질병청에서 발표하는 새로운 거리두기 수칙 발표에 따라서 추석의 분위기도 조금씩 달라질 수 있겠지만, 음, 새로운 거리두기 수칙 잘 지키시면서 그래도 이 추석 잘 보내야 되겠죠.
아, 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요, 건강 잃게 되면 뭐 다시 돌리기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매해 돌아오는 추석, 예, 우리의 건강보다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올 추석 뭐 좀 아쉽지만 그렇게 보내고, 음, 건강 더 챙기시면서 어, 새로 또 다음 해에 맞이하는 추석 때 그때 더 즐겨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그래요. 자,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구리전통시장 첫 코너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자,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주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뭐 이제 오늘 또 소식 전해드리네요. 예, 반가운 소식이죠. 아, 구리전통시장 신규 오픈 매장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광복 칠십육 주년을 이어 창립 칠십사 주년을 맞이하는 의류 전문점인 독립문 피에이티 구리점이 신규 오픈했죠. 아, 독립문 피에이티 구리점은요, 구리 르네상스 만사형통 프로젝트 시장 안내 핸드북으로 표시된 구리전통시장 사 구역 F지역에 여러분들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음, 대한민국 역사와 함께 온 국민장수 브랜드로 아, 창업주인 독립운동가 월암 김광복 선생님께서 아, 국민 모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도록 속칭 예, 내복이죠, 내복, 내복 메리야스로 시작해서 성인 남녀 캐주얼 대표 브랜드로 오랜 시간 사랑받고 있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아, 독립문 피에이티 구리점에서는 신규 이전 오픈 이벤트하고요, 구매 고객 사은 행사 최대 칠십 퍼센트 세일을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음, 남은 여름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 어, 있는 옷과 이 다가오는 겨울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옷 특별한 혜택으로 구매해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어, 참고적으로 어, 구리전통시장 또 이 디제이를 통해서 왔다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또 한, 어, 특별한 서비스 받으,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특별히 우리 또 이 남상화 디제이님께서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으니까 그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소식 알려드릴게요. 구리시 건강증진과에서는 함께 걸어요 구리, 함께해요 골목상권 제삼 탄 육, 아, 육만보 걸어봐 콩다방, 콩다방 커피 쿠폰 받자 챌린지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아, 기간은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일 수요일 어제부터 시작을 했네요. 그리고 구월 십사일 화요일 이 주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대상은 구리시민, 아, 그냥 모든 분들이 함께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워크온에 또 이 가입을 하셔야 되는, 또 설치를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구리온 어, 어, 워크온 구리시 커뮤니티 가입자에서 한해서 함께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에 가입하셔서 함께 해주시고요.
일 일 최대 걸음수 육천 보를 갱신하신 분들은 백 명에 한해요. 어, 우리 이 권원대로 사십일 용호빌딩 일 층에 자리한 콩다방의 커피 쿠폰, 예, 교환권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뭐 함께 하실 분들 반드시 워크온, 네, 있는 분들 뭐 상관없지만 없는 분들은 워크온 구리시 커뮤니티에 가입해 주셔서 함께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구리시 보건소 건강증진과 공삼일 오오공 팔육이오에서 이나 팔팔칠일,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팔천육백이십오 번이나 팔천팔백칠십일 번. 그리고 어, 지금 참고로 번외적으로 아, 구월 육일부터 다음 주죠. 다음 주부터 여러분들 그 우리 그 경기 지역 화폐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어, 또 이제 받을 수 있다는 거 아시죠? 어, 십 부, 아, 십 부제인가요? 오 부제, 오 부제, 예, 오 부제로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으니까 아, 날짜에 맞춰서 여러분들 꼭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프라인은 이제 또 차후에 이제 신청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온라인으로 신청받으신 분들은 또 필히 확인하셔서 어, 우리 일 인당 경기, 어, 지역화폐 이십오만 원 또 우리 재난기금이죠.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노래 두 곡 듣고 다음 코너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듣고 오실게요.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
네, 분위기 다른 두 곡이죠. 아, 그러나 한 사람이 불렀다는 거. 자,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윤도현의 크게 라디오를 켜고였고요. 그 전에 들으신 노래도 윤도현의 가을 우체국 앞이었습니다. 분위기가 아주 사뭇 다르죠. 예. 아, 윤도현은 천구백칠십이 년 이월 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이 세탁소집 아들로 태어나서요. 천구백구십이 년 파주 지역의 음악 동아리 종이연을 통해서 본격적인 음악 활동을 시작하게 되죠. 아, 천구백구십사 년 재학 중이었던 인천전문대학 토목과를 자퇴하고요. 그의 구십사 년 일 집 앨범 가을 우체국 앞에서를 통해서 솔로 가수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아, 처음에 듣고 온 노래가 그 노래였죠. 음. 그 당시에는요, 어, 댄스 음악이 유행했던 시절이어서 대중들에게 인기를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어, 그 시기에 이제 등장했던 이 강산에와 또 이 비슷한 분위기에 또 이 노래를 불렀기 때문에 강산에 또한 인기를 얻지 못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아, 하지만 이천 년대에 접어들면서 이 윤도현이 부른 이 사랑투가 인기를 얻게 되면서 알려지게 되죠. 음, 사랑투 또한 어, 일 집 앨범 가을 우체국 앞에서 앨범에서 실린 곡으로 아, 정말 이 그때도 인기 이, 얻을 수 있었지만은 지금 그 이천 년대 넘어가면서 이제 또, 어, 사랑받게 된 사랑투. 예. 또 이 노래는 이제 뜨게 됐죠. 음.
윤도현의 이 신인 시절이나 지금이나 이 자신만의 색깔을 고집하면서 이 가요계의 한 주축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예, 가수뿐만 아니라 뮤지컬 연기 그리고 방송인으로서의 활동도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차에 그 최근에는요, 오 년 만에 뮤지컬 헤드윅으로 우리 곁을 또 찾아왔는데, 예, 코로나십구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많지만, 예, 멋진 무대 만들어서 또 신나는 무대의 또 모습을 또 만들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아, 윤도현. 네, 그래요. 뭐 윤도현 하면 또 김제동하고 엮여 있는, 하, 윤도현이 그때 그, 어, 그 시절에, 어, 이천 년도 초반, 예, 뭐 구십 년도 말, 아, 지방에 있는 대학 축제 때 엄청나게 가긴 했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연이 돼갖고 이제 김제동을 불러오게 되지요. 아, 나도 만났어야 되는데. 아, 그래요. 하여튼 아쉬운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음, 알려드릴게요. 예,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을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포털 사이트에서 구리전통시장 검색해 주셔서 함께해 주시길 되겠고요. 그리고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이 번호 또 바로 저장시키시면 카카오톡 하시는 분들, 어, 친구 맺기 바로 되실 수도 있는데, 아, 하지 않는 분들은, 예, 검색창에 구리 라디오를 검색해 주셔서 함께 해주시면 창문의 메시지로도 함께 하실 수 있어요. 자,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로 달려가겠습니다. 엑스표를 콕 찍어라. 아이고 사장님, 무릎 조심해, 무릎. 어어. 자, 구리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콕콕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엑스표를 찍어볼 곳은요, 맛볼수록 먹을수록 중독이 되는 구리 해가솥뚜껑 쭈꾸미입니다. 에, 우리 그 또 아이고야, 우리 또 이 약초 사장님, 아, 또 신청곡 들어왔는데 일단은 요거 사연 올려드리고, 어, 함께 또 마지막에 신청곡 또, 어, 사연을, 어, 이야기해 드릴게요. 음, 해가솥뚜껑 쭈꾸미는 구리전통시장 곱창골목 오 구역 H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구리전통시장 곱창골목 오 구역 H는 이번에 새로 만들어진 구리 르네상스 만사여 형통 프로젝트 시장 안내북의 기준으로 제가 기, 어, 진행하는 라디오 부스에서, 아, 이쪽이죠. 오른편으로 요 앞으로 이어진 시장 입구 A 지역을 지나, 아, 육 구역 I를 거쳐서 첫 번째 나오는 사거리에서 바로 우회전 하시게 되면, 아, 되겠습니다. 그 우회전 하신 이후에 이십 미터 정도 쭉 올라가시다 보면 왼편에 자리 잡고 있는, 어, 해가 솥뚜껑 쭈꾸미를 만나실 수 있어요.
음, 해가솥뚜껑 쭈꾸미는 구리전통시장 곱창골목에서 쭈꾸미로만 자리 잡, 자리 잡고 영업한 지 어, 수년이 되어가고 있는 곳인데요. 그래서 단골 손님들도 꽤 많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오기 전에는 오후 다섯 시에 오픈을 해서 새벽 두 시까지 영업을 했다고 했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오후 네 시에 문을 열어서 사회적 거리두기에 맞게 영업 종료를 또 하고 계신다고 하네요. 예, 아마도 이번 주 발표되는 사회적 거리두기의 단계에 따라 영업도 종료 시간이 달라지겠죠? 해가솥뚜껑 쭈꾸미의 대표 메뉴는 역시나 쭈꾸미겠죠. 어, 그리고 이 닭과 새우, 삼겹살 등이 함께하는 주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취향에 따라 네 가지 중 한 가지를 또 골라 드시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가격대는 쭈꾸미 만 이천 원, 쭈닭, 예, 쭈새가 만 삼천 원, 그리고 쭈삼이 만 사천 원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매운맛으로 얼얼함을 대어, 어, 달래주는 또 이 계란탕이 오천 원에 마련되어 있고요. 주 메뉴의 마무리를 장식해주는 볶음밥이 이천 원에 함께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천 원을 더하시면 날치알 볶음밥이나 치즈 볶음밥을 또 함께 하실 수 있어요. 볶음밥의 이 매력은 사장님께서 정성스럽게 뭐 만들어주시기 때문인데, 아, 남아있는 양념들과 밥으로 상상치도 못한 그 멋진 작품을 또 만들어주신다고 합니다. 그 매력에 또 아, 볶음밥 먹는 재미가 더해진다고 하니까요. 음, 한번 여러분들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볶음밥 외에도 사이드 메뉴에는 쌀떡, 당면, 쫄면, 라면, 만두, 날치알을 이천 원을 또 이 조금의 비용을 소비하시면 만나실 수 있고요. 치즈와 날치알 주먹밥은 이 삼천 원에 함께 하실 수 있다는 매력이 있습니다. 주 메뉴를 드시다가 이 양이 조금 더 아, 부족해서 조금 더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사이드 메뉴에서 원하는 품목 함께 골라서 드시면 더욱더 맛나고 든든하게 드실 수 있겠지요. 자, 그리고 이 포장 판매도 하고 있으니까요. 주문 예약하셔서 편안하게 가져다 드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지난주는 제가 이 세 시 언, 네 시 언저리에 인터뷰를 하러 갔을 때 직원분 혼자 계셔서 여유 있게 인터뷰를 하려는 찰나에 이 첫 손님 두 분이 오셔서요. 인터뷰보다는 이 제가 손님 접대하느냐고 정신이 없었는데 이 손님 맞이에 정신없던 직원분, 예, 해서 대신해서 제가 이제 배터리 문제로 리모컨에 배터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에어컨이 안 켜지는 거야. 이 배터리 문제로 있었던 에어컨을 작동시키려고 하니까요. 아, 한결 그 여유가 생기면서 어, 신나는 그리고 여유 있는 그 또 인터뷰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 정말 그 오픈하자마자 인기가 정말 있나 봐요. 오픈하자마자 바로 또 들어오시더라고. 근데 단골분이시더라고 하더라고요. 그 두 분이. 거기서 이제 쭈꾸미를 또 시켜서 드시는데 아주 맛나게 드시더라고요. 아, 저한테 술 한 잔 권했는데 제가 이 자전거 운전해야 된다 그래갖고 아, 한 잔 못 먹고 왔네 그냥. 아유, 그래요. 자, 직원분께서 신청해 주신 노래가 있습니다. 음, 지코의 아무 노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비티에스의 버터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우리 약초 사장님 도희의 마이산 신청합니다. 우리 강화도에 마이산이 있죠? 강화도에 마이산 참 기가 막힐 정도로 절정이 갔다 오셨나봐. 어? 마이산이면 사장님 그 마이산 그 강화도 아닙니까? 마이산이 또 다른 데 있나? 하여튼 제가 알고 있는 마이산은 아닌, 아, 그래요. 고향에 있는 산이라고 하시네. 자, 한참 못 갔는데 언제 한번 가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 아유, 저 사진하고, 아, 보니까 이거 작년 아니, 재작년 아니면 작년 거 같은데, 예, 가을 사진이 있습니다. 꽃 사진하고 재작년에 가셨던 그런 모습인가 봐요. 아, 우리 그, 어, 절 사진 함께 보셨는데, 그래요. 도희의 마이산까지 함께 세 곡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네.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되어 있는 노래 지코의 아무 노래, 그리고 비티에스의 버터, 그 다음에 신청곡 우리 약초 사장님 신청곡 도희의 마이산 함께. 아, 마이산은 전북 진안에 있다고 하네요. 네, 마이산 듣고 오실게요. 갑니다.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우리 약초 사장님의 신청곡 도희의 마이산 듣고 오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이제 또 이야기를 하시는 게 강화, 강화도에 있는 거는 마니산, 마니산이고 진북 어, 그 진안에 있는 거는 마이산이라고 하시네요. 그렇습니다. 이 마이산의 탑이 아주 신비롭다고 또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래요. 아, 언제 한번 어, 좀 그 시간 되면 저 좀 이 코로나 끝나면 한번 데리고 한번 가주세요. 저는 이게 여행 별로 안 좋아하지만 우리 또 사장님이 데리고 간다면야 뭐 목숨 걸고 가야지 또. 예, 그래야. 음, 그리고 오늘 또 이 신청곡도 들어봤죠. 그 지코의 아무 노래, 그리고 비티에스의 버터 듣고 오셨습니다. 뭐 분위기는 사뭇 다들 다르지만 그래도 어, 제가 각각의 노래를 들어봤네요. 자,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이고요. 뭐 첫 손님 맞이해서 정신 없었던 그런 또 시간이었지만 음, 인터뷰를 어, 또 알차게 해주신 직원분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자, 오늘은 이 맛볼수록 먹을수록 중독이 되는 구리 해가 속뚜껑 쭈꾸미의 엑스표를 찍어봤습니다. 엑스표를 찍어라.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조금 더 다양한 곳에서 여러분들 함께 하도록 할게요. 자, 신청곡 사연 보내주는 방법 이렇게 또 알려드리는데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약초 사장님처럼 이런 식으로 또, 어, 카카오톡이나 저희, 음, 개인적으로 제 전화번호 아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바로 연락을 해주셔도 되겠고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우리 구리전통시장 보이는 라디오 전속, 어, 전화번호로, 어, 이렇게 번호로 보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카톡도 있으니까 저뿐만 아니라 저희 구리전통시장 구리라디오로 되어 있으니까요. 거기에 또 검색하셔서 친구 맺게 해주셔갖고 사연 보내주셔도 되고요. 음, 우리 아프리카 티비로 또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우리 약초 사장님은 이거 아프리카 티비로 또 보시고 계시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혹시나 아 우리 그 구리 전통시장기 스피커에서 소리가 잘 안 들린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은 아프리카 유튜브를 통해서 또 있지만은 아프리카를 통해서 함께 음질도 깨끗하게 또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저한테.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구리보물섬의 마지막 코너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찾은 보물송. 자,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을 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이죠. 아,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릴게요. 자, 내가 찾은 봄, 보물송, 우리 또 이 그 이어서 구리보물섬의 마지막 코너죠. 예, 여러분들, 아, 내가 찾은 보물송. 아, 여러분들 오늘 또 이 드라마로 그리고 또 이 음악으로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는데 드라마 인기 있었던 아, 드라마로 함께합니다. 자, 오늘도 뭐 구십 년대 인기 있었던 드라마 함께 볼 텐데, 아, 참고적으로 저희가 이제 삼 사 지상파 방송을 함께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지난주에는 케이비에스가 이제, 어, 막방을 또 했죠, 여러분들. 어, 아쉽게도. 그러면서, 어, 이천 년대 넘어간 이후에 여러분들 또 그때 새로 시작하는데 아마도 어, 저희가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다음 주까지 하면은 우리도 이 삼, 사의 어, 이천 년 시대로 또 들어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유선 방송에서 나왔던 이 케이블 방송 또 티비의 드라마들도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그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함께 해볼 첫 번째 드라마 여러분들과 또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드라마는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이십삼일부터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일일까지 방영한 엠비씨 수목 드라마 미망입니다. 미망. 이 한반도의 최, 최대 격동기 시절이었던 청, 어, 십구 세기 후반부터 육이오 한국 전쟁까지 그 시대를 함께했던 개성지방의 거상 전처만의 일가 삼 대에 걸친, 음, 파란만장한 운명과 가족사를 그린, 에, 드라마로 이 채시라, 예, 채시라, 최불암, 그리고 김상중, 정광열, 강문영, 홍리나, 김수미, 최주봉, 최재성, 정성모 등이 출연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게 된 드라마였죠. 예, 특히나 이 박완서 작가의 미망을 원작, 원작으로 만들어진 드라마라 더욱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되는데요. 아, 하지만 원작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 전개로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던 드라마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도, 음, 드라마에 삽입된 김영임의 미망, 용임이 아니고 영임입니다. 영임. 예, 여러분들 또 이 우리 트롯 가수 김용임이, 용임 가수가 있는데 이번에는 이 김영임, 예, 탤런트 겸 뮤지컬 배우 겸, 예, 가수 김영임의 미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뭐 논란도 일으켰지만 그래도 음, 나름 흥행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 드라마에 삽입된 미망도 그 시절에 그 추억을 할 수 있는 노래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아, 잠시 후에 김영임의 미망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 함께할 드라마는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이십이일부터 구월 십일까지 방영한 에스비에스 수목 드라마 홍길동입니다. 홍길동. 뭐 홍길동은 말 안 해도 다 아시죠? 예, 조선시대 양반의 서자로 태어나서 의적에서 유토피아를 건설하는 영, 건설하는 영웅이 되기까지 홍길동의 활약을 그린 드라마로 김석훈, 김원희, 박상아, 이원, 이종원, 이덕화, 어, 우리 김상중, 노영국, 김규철, 유태웅이 어, 출연을 하면서 여러분들 외환위기인 그 시절 난세 영웅이 등장해 희망을 주는 이야기로 큰 인기를 예, 모았던 드라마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요, 김석훈이 어, 첫 데뷔하는 드라마였는데요. 아, 뭐 첫 데뷔였지만 연기 호평을 엄청나게 잘 받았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도 뭐 지금 드라마에는 나오진 않지만 지금 뭐 라디오 디제이 활동을 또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습니다. 어, 하지만 이 선정적인 장면도 있었고, 이 당시 고난과 억압에 처한 백성들에 위해 고군분투하는 홍길동의 행보와 지략은 뭐 또 이 또 통쾌함과 시원함으로써 다가왔기 때문에 홍길동은 그 시절 어려웠던 시절에 큰 힘을 준 드라마이기도 했습니다. 어, 그런 이유여서 그런지 차후에 뭐 홍길동 관련된 드라마가 많이 만들어지게 됐지요. 예, 참, 어, 차후에 여러분들 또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이 사극이라 그런지 뭐 함께할 노래가 이 그 드라마 극중에는 예, 함께 삽입된 노래들이 별로 없었지만요. 그래도 이 씨디가 만들어졌더라고요. 예, 음반이 만들어졌는데 그 중에 김명기의 님이여 하늘이여 함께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오늘 준비되어 있는 두 곡, 봄송 두 곡, 김영임의 미망하고요. 어, 김명기의 님이여 하늘, 하늘이여 어, 함께 듣고 오실 텐데 느낌이 또 이 사극풍이라 비슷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한번 음, 느낌 살려보시면서 들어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뭐 시간 관계상 우리 또 이 신청곡도 들어오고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 음, 마무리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약초 사장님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어, 우리 그 보물송으로 마지막 곡 들으시면서 여러분들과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월로 접어들어갔고 날씨도 선선해지고 기분도 좋아지고 그러는데 코로나 힘들어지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이번 주 금요일 날 여러분들 음, 새로운 방역 수칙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수칙에 잘 따라서 다가오는 우리 추석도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유, 어떡해. 빨리 갔으면 좋겠어. 이제 싫어 싫어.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한 하루도요. 여러분들 뭐 건강 걱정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힘내셔서 기분 좋은 그런 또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요, 다음 주에 또 여러분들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기야차 고맙습니다.
사장님 힘내세요. 예, 다음 주에 봬요. 감사합니다.